안녕하세요. 원씨엔씨 코리아의 한정석입니다. 자, 시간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비디오를 한번 보세요. 제가 하고 싶은 것은 솔리드 모델에서 열린 포켓 가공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상단에 있는 솔리드 모델에서 지금 현재 열린 포켓 가공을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죠. 공구가. 자, 요런 가공들을 어떻게 정의하고 쉽게 빠르게 정의하고 만드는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이제 작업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을 닫고요. 자, 지금 현재 화면 보이시죠? 자, 요거는 솔리드 웍스에서 만들어진 파일을 가져온 거고요. 요걸 이용해 가지고 우리가 2D 가공 중에 열린 포켓 이 부분과 이 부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 비디오를 만들게 된 계기는 주말에 내내 비도 오고 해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까 해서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일단 우리가 이 열린 포켓을 가공하기 위해서 제가 해야 될 것은 이 주위에 작은 경계선을 만드는 거예요. 자, 그럼 우리가 경계선을 만들기 위해서 자, 도면 작업에서 직선을 선택하시고 직사각형을 선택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스페이스바를 두 번 딱딱 쳐서 도면 보기 창으로 해놓고 여기다가 경계선을 하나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자, 경계선을 이렇게 그렸어요. 그죠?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작업은 자, 이제 가공 경로를 이제 만드는 건데요. 그 만들기 전에 자, 기존에 있던 그룹은 없애고 자, 새로운 작업 그룹을 만든 다음에 얘를 그룹 활성화해서 여기서부터 작업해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홈에 가셔가지고 작은 경계선을 만들었다면 우리는 밀링 3D에 가서 황삭 가공에서 Z 단계별 황삭을 선택하는 거예요. 자, 그럼 황삭은 모델을 인식해서 자동으로 공구를 선택해 주게 될 겁니다. 자, 이미 이전에 사용했던 공구가 있다면 그 조건이 그대로 나올 거고요. 현재 16파이의 RPM하고 진입속도, 절삭속도를 필요에 의해서 저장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을 누르시고요. 우리는 Z급 이송 거리를 30mm 입력하시고요. 안전 진입 높이를 한 2mm만 입력하고 다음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열린 포켓 가공, 여러 가지 가공 포켓들이 있는데요. 그 중에 열린 포켓 가공을 선택하고 다음을 누릅니다. 그리고 수직 진입하는 걸로 해서 다음 누르시고요. 자, 여기서 가공 깊이는 10mm만 주시고요. 측면 정상 여유량, 남기기량 0.2mm 남겨놓고 다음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공구 경로 경계선 안에서 우리가 경계선을 선택하는 걸로 선택하신 다음에 자, 여기서 우리가 Z를 마이너스 10mm만 입력하시고 마침을 클릭합니다. 자, 그럼 작업창에서 오게 되는데 우리가 작업창에서 지금 화면을 보이시죠?
공구 경로를 위한 외곽선을 선택하라고 나오죠. 자, 얘를 클릭을 합니다. 그리고 마우스 우측 버튼을 클릭을 딱 하면 자동으로 공구 경로가 생성되고 여기 NC 관리자 하단에 Z 단계별 황삭이 나오는 걸 볼 수 있죠. 자, 우리가 다시 한번 또 한번 황삭으로 자, 들어가서 저장이 나왔네요. 그냥 저장 눌러주시면 될 것 같고요. 황삭 Z 단계별 가공을 선택을 합니다. 그럼 마찬가지로 공구가 선택이 되고요. 이전에 사용했던 공구가 있다면 그게 그대로 적용돼서 나타날 거고요. 다음, 다음 똑같죠? 자, 다음, 다음, 여기서 다 똑같아요. 그죠? 다음, 여기서 또 마침 하게 되면 공구 경로를 위한 경계선을 선택하라고 나오죠. 그때 얘를 딱 선택하시고 우측 마우스를 클릭 딱 하셔도 되겠죠. 물론 이렇게 각각 따로 했는데 두 개를 한 번에 선택하셔도 상관없어요. 자, 우리가 이제 시뮬레이션 한번 볼까요? 자, 작업그룹 공정 2번을 더블 클릭하셔가지고 시뮬레이션 잔상을 누릅니다. 자, 이미 제가 공작물 모델을 만들어 두었기 때문에요. 그걸 선택하시고 확인을 눌러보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서 보는 것처럼 자, 지금 이렇게 가공을 하고 있죠. 이렇게 자, 원씨엔씨의 Active Cut High Speed 가공을 위한 공구 경로를 생성해서 작업하고 있죠. 자, 이게 HS Active Cut이라는 기술을 적용해서 하는 거고요. 이 Active Cut 기술은 원씨엔씨의 특허예요. 굉장히 오래됐죠. 자, 우리가 여기서 이렇게 보다시피 지금 이제 열린 포켓 가공을 하고 있는데요. 좀 봤을 때 좀 효율적이지 않은 공간에서 움직이는 걸 볼 수 있어요. 그죠? 자, 이 부분에서 움직이죠. 자, 우리가 그럼 여기서 좀 효율적으로 작업하기 위해서 조금 약간 이 부분을 좀 수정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스페이스바 두 번 눌러서 작업창으로 가셔가지고요. 여기를 수정하셔 해가지고 요 안에서만 이렇게 움직일 수 있게 여긴 빠지지 않게 만들고 싶은 거죠. 자, 그럼 우리가 홈에서 단지 직선에 가셔서 직선에서 요 부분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요걸 좀 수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는 다듬기에 가셔서 연속 다듬기로 이렇게 하신 다음에 자르기로 자르고 자르고 하면 끝나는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렇게 작업이 완료됐으면요. 다시 두 번째 요거를 지금 현재 이전에 사용했던 선택됐던 경계선이죠. 얘를 더블 클릭하세요.
그 다음에 작업공정 편집 가셔가지고 얘를 다시 선택하는 걸로 끝날 수가 있겠네요. 자, 일단 여기서 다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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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치 하시게 되면, 자, 경계선을 다시 선택하시겠습니까? 라고 나오죠. 이때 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우리는 기존에 다시 수정했던 경계선을 선택하고 마우스 우클릭하는 것으로 공구 경로 생성이 효율적으로 바뀐 걸 볼 수 있죠. 자, 이걸 더블 클릭 하셔가지고요. 자, 시뮬레이션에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자, 수정된 경계선을 가지고 시뮬레이션을 지금 진행하고 있죠. 자, 조금 빠르게 한번 해볼게요. 아이고, 너무 빠르죠? 자, 이렇게 해서 효율적으로 작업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효율적으로, 자, 이렇게 해서 경계선을 수정해 가지고 공구 경로를 좀 더욱 효율적으로 만들 수 있었죠. 우리가 이전에 만든 경계선은 사실 간단한 거였는데 이 경우 제가 할 일은 몇 개의 선을 더 스케치하고 다듬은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빠르게 도면을 다듬어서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았고요. 자, 이러한 작업을 완료하는 데 있어서 매우 간단한 접근 방식을 사용하고 있었죠. 자, 이제 공구 경로는 외부에서 가공돼서 들어오는 것을 볼 수 있었죠. 자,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고요. 자, 이 모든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러한 영상을 많이 만들어서 원씨엔씨가 얼마나 쉽고 빠른지, 그리고 접근 방식을 다른 캐드캠보다 더 효율적인지 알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원씨엔씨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고 공구 경로를 적용하는 방법과 solid 모델을 빠르고 쉽고 효율적으로 작업하고 가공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세요. 자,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